오, 나이스. 타우리산만 나오면 되는데 나왔다. 이러면은 손패 다 줄이면서
관광.
너 타우리산 잡을 수 있니? <laughs> 지금 엘레크도 줄이고 볼너 줄이고 몇 코스냐? 일, 이, 삼, 사, 어?
적은 가까이, 더 가까이.
슬슬 해도 될 것 같은데요? 그냥 지금 할까? 일단 상대방 세 개 다 넣자. 자, 볼너, 엘레크 하고 설계꾼 하면은 몇 장 들어가죠?
죄는 내가 지을 테니 벌은 네가 받아.
일단 여섯 장 들어가고, 여기서 여섯 장, 여기서 여섯 장, 그리고 또 여기서 여섯 장. <laughs> 자, 하나 낼 때마다 지금 열여덟 장씩 들어가죠. 열여덟 장, 누명 열여덟 장,
죄는 내가 지을 테니 벌은 네가 받아.
누명 서른여섯 장, 이거까지 하면은 누명 몇 장이야? 아무튼 겁나 많이. 그리고 필드 정리해줍시다. 다음 턴만 아무 일 없으면은 될 것 같은데, 이 점쟁이로 지금 드로우 보게 해서 방금 전에 거는 방법도 있거든요. 아무튼 이렇게 하자. 상대방 덱에 오십일 장이야 벌써. 아니 끝이 없이 들어가. 몇 장 들어가는 거야? 하나당 열여덟 장이니까 하나 낼 때마다. 맞지? 열여덟 장? 백육십 장이에요. 하나, 둘, 다음 턴 사 코스트, 셋, 다음 턴 육, 사, 몇이야? 다음 턴 사 코스트 맞죠? 다음 턴 사 코스트. 그리고 내가 점쟁이로 강제로 뽑게 해서 더 줄 수도 있긴 한데, 아 근데 상대방 영능 때문에 이 코스트는 쓸 수 있단 말이야. 이러면 안 되는데. 맘과 뼈가시 같은 네파리안 이빨. 오, 다음 턴 이 코스트, 다음 턴 영 코스트. 일단 다음 턴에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아, 영능이 있구나. 영능이 있어서 할 수는 있겠네. 일단 다음 턴 영 코스트 확정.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<laughs> 벌써 십육 과부하, 십팔 과부하. 근데 어차피 이제 의미 없어. 십이 넘어간 상황에서 이제 몇 장을 뽑든 의미 없고, 오히려 안 뽑는 게 더 좋긴 한데. <laughs> 그만 뽑아!
이야, 삼십 과부하 몇 장이야. 이야, 끝도 없이 뽑는데요? 아니, 그만 뽑으세요. 어, 드디어 끝났다. 삼십팔 과부하네. 포식이라는 카드를 썼어요. 어, 그래도 상대방 정리는 다 했다.
거기 많다.
야, 상대방 이걸 플레이를 다 했어? 겁나 고수인데? 그렇다면 다음 턴 잿빛 정령은 어떻게 할 건데?
어디 태워볼
이제 드로우 할수록 딜도 입어요.
잘못이야. 내가 장담해. 내가 장담해.
아, 아, 뭐야, 마우스 이슈. 아니, 이건 실수인데요? 육 딜이 명치에 들어갔었어야 되는데. 아니, 이거 진짜 마우스 이슈야. 아니, 근데 죽일 수 있나? 죽일 수 있으면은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<laughs> 와, 죽었다. 아니, 아, 근데 마우스 이슈. 아, 이거 마우스 진짜 바꿔야 돼. 아, 진짜로. <laughs> 죽였으면 된 거지 뭐.